소망 되시네, 구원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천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강준 전도사님이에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나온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손 모으고 묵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고 함께 묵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기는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위드 코로나라 하지만 우리의 상한 마음과 몸이 그리고 위축되어 버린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럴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과 함께하는 굳건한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생활을 되돌아봅니다. 부모님께, 친구에게 또는 주위 사람들에게 잘못했던 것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잘못한 것들을 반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크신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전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잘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저희들 집중하여 예배 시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함께 들어보려고 해요.
이 땅은 한 분이시면서 동시에 세 분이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사람을 보며 하나님께서는 아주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죠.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를 통해 이 땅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라버려요. 다시는 붙일 수 없는 끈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가 전혀 없으시기 때문이에요. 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죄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죄는 없지만 사람의 몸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아들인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사람을 위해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실 것을 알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이 있어요. 멸망하지 않아요. 그리고 심판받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아요. 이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우리가 잘생기고 예쁘다고 해도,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우리는 가질 수가 없어요. 우리의 노력으로는 가질 수 없어요. 성경 속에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아주 돈이 많은 부자 청년이 자신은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켰고 지금까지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했는데, 그렇다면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친구들, 우리가 배웠던 십계명뿐만 아니라 성경 속에 있는 많은 계명들과 율법들을 우리가 다 지키기가 너무너무 힘들죠. 그렇지만 아주 열심히 해서 그것을 다 지켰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영생을 얻을 수는 없어요. 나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말하는데요. 은혜는 내가 그 선물을 받을 만한 아무 자격이 없지만 나에게 거저 주어지는 것을 바로 우리는 은혜라고 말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죄인이에요. 죄인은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도 없어요. 그 죄인은 죽으면 심판을 받겠죠? 그렇지만 죄인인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죄가 없다라고 해주시는 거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는 거예요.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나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해요. 나를 지으시고 나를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해요. 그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해요. 우리의 믿음을 흔들기 위해서 이 땅에 많은 유혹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아야 해요. 그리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함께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읽어볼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친구들 이 말씀 다 들어봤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기록된 대로 다 지키며 살아야 해요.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힘이 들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있을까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고 모든 것 위에 계신 분이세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있을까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서로서로 사랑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성경을 읽으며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는 다 느낄 수 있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예수님의 사랑을 친구들이 마음껏 누리며 또 친구들을 통해서 그 사랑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지기를 원해요. 영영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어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어요. 함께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기로 고백하는 모든 천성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주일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내가 들어서 알고 있지만 그것이 마음 깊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예수님의 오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심 감사합니다.
그것이 정말 마음에 믿어져서 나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게 주님께서 힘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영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시고 영원히 살게 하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할 뿐 아니라 이웃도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해서 믿는다고 고백했다가도 유혹이 찾아오면 또 흔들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셔서 이 세상의 유혹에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게 해주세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만 높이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 위에 계시고 전지전능하신 주님만 찬양 받아주세요. 믿음 주심에 감사드리며 믿음으로 살아갈 힘 주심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